이거 괜찮은 거겠죠? <laughs>
어, 쉬고 있겠죠.
어, 갑자기 너무 슬퍼져.
아, 조심. 억대연금 받았죠. 일억, 일억 이천팔백.
와.
무섭다. 어디 봐야 해요?
미소? <laughs> 실제 비행하시다가 비, 그 화재가 난 적도 있나요?
비행기에서 화재가 난 적은 없고요. 화재 경보가 한번 또 울렸던 적은 있습니다.
음.
불을 끄고 난 다음에 옷, 옷 청소할 때, 예, 먼지 털 때, 예, 같이 사용하는 겁니다. <laughs> 자, 이건 뭐냐면요. 대한민국에는 공항공사가 두 군데가 있어요. 한국공항공사하고 인천국제공항공사가 있는데요.
음.
이 한국공항공사는 국내에 있는 열한 개 공항을 관할하는 공사고, 인천국제공항공사는 인천국제공항만 관할을 합니다. 근데 이 엑스레이 기계 두 대는요, 한국공항공사에서 특별히 우리 학교를 위해서 기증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로 학생들을 훈련을 시켜서요, 어, 엑스레이 판독 이수증을 줍니다.
음. 음.
그래서 학생들이 한국공항공사에 잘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거였어요. 음. 교수님이 작동하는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거의 작동하는 원리는요, 이런 물질을 우리가 가방에서 골라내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한번 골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권총탄환이고요. 이거는 소총탄환이에요. 이 군인들이 쓰는 총엔 큰 총알이 들어가고 이런 총알도 들어갑니다.
음.
자, 보겠습니다. 보이죠? 어, 부탄가스 권총, 소총 탄환이죠. 어, 이런 노란색하고 청색, 주황색으로 화면이 구성이 되는데, 이 파란색은요, 철을 얘기하는 거예요. 까만색은 고형물질이고요. 오렌지색은 유기물. 유기물, 무기물의 차이점은 뭘까요? 불에 타는 물질과 불에 안 타는 물질. 그 물질 안에 탄소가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주황색은 어, 탄다. 이런 색은 안 탄다. 어, 이런 칼라하고 흑백하고 같이 보면서 한 학기 동안 공부를 하고 교수님한테 협회에서 어, 이수증을 받게 됩니다. 우리 학교밖에 없어요.
여기, 아, 여기서 일을 하게 되면 취업은 면접 보고 들어가는 건가요?
서류 심사, 어, 인적성 검사, 면접, 신체 검사, 다음에 한 달 반 동안 훈련이 있어요.
그런 거 준비하려면 그럼 자격증이 필수로 필요한 거예요?
자격증 필요하죠? 또는 외국어, 엑스레이 굉장히 필요하죠.
평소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저희 학교 식당도 있고요. 주변에 엘지 그룹이 들어와 있는 지역이라 상당히 식당도 많고 백화점도 있습니다.
아,
먹을 때는 어, 너무 많습니다.
아, 그럼 보통 거예요?
수업이 있을 때는 학식을 이용하는데 학식이 오천 원인데 너무 잘 나와요. 저희 그 조리과 교수님이 직접 만드셔가지고 영양적인 면이나 이런 것들을 잘해서 식사를 준비해 주시죠.
아, 아, 음, 교수님께서 추천하시는 맛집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아, 저희 대왕감자탕이라고 저희 졸업생들이 졸업하고 나면은 생각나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어,
김치찌개, 부대찌개, 감자 곱창전골, 뭐
네.
<gasps>
감자탕인데 두, 두 부부가 하시는데 깨끗하고 진짜 맛있습니다.
아,
맛집 세 개예요. 강원 어, 경포 메밀막국수, 그 두부칼국수, 비빔국수 진짜
어,
맛집이죠.
맛있습니다. 다음에 학교 앞에 잠이라는 중국집이 있는데 진짜 화교가 하는 거야. 볶음밥 먹다가 어, 입원하신 분 많아.
어,
참고만 하셔. 원장님 잠시 검색 좀 해보겠습니다.
아,
자, 원장님 현재 금속이 없고, 교수님 한번 볼까?
네.
어, 금속 나오죠?
어, 저도 한번 해볼 수 있나요?
예, 여기도 쭉 한번 훑어보세요.
그,
쭉 훑어보세요.
어, 어, 여기 벨트.
자, 벨트.
<laughs> 이거 괜찮은 거겠죠?
어, 어. 이거는 역시 한국공항공사에서 기증한 이 이탈리아제입니다.
음.
이탈리아제 문형탐지기, 이 공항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어, 현재 작동이 되죠. 자, 보안검색 요원들이 여러분들을 이 문형탐지기 지나갈 때 그냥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 불이 울리는 위치하고 다음에 감도의 세기를 보고 검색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이런 검색하는 방법도 다 학교에서 배우게 됩니다.
음.
그걸 이수해야 엑스레이 판독 이수증을 받게 됩니다.
아. 코로나 이후에 졸업생들 혹시 뭐 하고 지내는지 아세요?
현재 대한항공에 들어간 학생들은 무급휴직을 하고 있고요. 한 달 일하고 다섯 달 쉬고요. 다음에 기타 엘씨씨 들어간 학생들도 현재 무급, 유급으로 휴가를 받아서 <coughs> 어, 쉬고 있고.
어, 갑자기 너무 슬퍼서.
아, 조심.
<laughs>
다음에 일반 회사는요, 계속 다니고 있는 학생들 굉장히 많아요. 다음에 한국공항공사 거기 들어간 학생들은 열심히 근무 잘하고 있습니다.
아, 아.
연봉 삼천오백.
음, 왜냐하면 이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도 항공 쪽으로 가도 되나 하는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 있나요?
코로나 내년이면 이제 끝납니다. 여러분들한테 희망 고문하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코로나가 올 때 우리한테 얘기하고 왔습니까? 올 때 아무 얘기 안 하고 왔어요.
음,
갈 때도 아무 얘기 안 하고 갑니다. 그게 내년쯤 될 것 같다. 또 하나, 우리 학교는 코로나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오히려 취업률이 작년보다 삼십 퍼센트 늘었어요.
아.
여러분들이 코로나 시대일지라도 취업할 수 있고 활동할 수 있는 역량을 우리 교수님들이 다 준비를 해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쫄지 마시고 당당하게 문을 두드리세요.
<laughs>
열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두드려.
다 열어주시나요? 여승무원과 남승무원의 연봉 차이.
무슨 말씀 하시나? 전혀 없어요.
그러면 승무원과 사무장님의 연봉 차이.
아, 그건 차이가 있지. 남녀 차이는 전혀 없어. 지금 이십일 세기 남녀 차별 그런 게 말이 됩니까? 항공사 전혀 없어요. 오히려 남자가 역차별 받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여자가 우선입니다. 근데 일반 승무원하고 사무장하고 급여 차이는요, 뭐 한 두 배 정도 납니다. 연봉 사, 사천 정도 받는다면 팔천 넘죠?
아, 아,
팔, 구천 정도 됩니다. 팔, 구천. 억대 연봉 받았죠. 일억, 일억 이천팔백.
와.
네.
안산, 안산에도 그거 하나 있잖아. 한호점.
아, <laughs> 안녕하세요.
왜? 무섭다. 어디 봐야 해요?
아, 여기 봐, 여기 보면 돼.
아, 그래요? 너무 무섭다.
<laughs> 어, 근데 되게 잘 나와요.
어? 나 무서워.
지금 어디 다녀오셨어요?
선유고등학교라고 해서 학과 홍보차 갔다 왔어요. 주마다 몇 팀 정도 해서 홍보하는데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 <laughs> 선정 기준은 혹시 외모인가요?
딱히 외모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좀 소통.
그러면 가서 학생들이랑 얘기하면 학생들이 많이 좋아하는 편인가요?
아, 오늘 반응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옷을 입어가지고 일하는 사람처럼 보이니까 대체적으로 반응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어쩌다가 이제 여기 오시게 되었는지.
저는 좀 나이가 많아가지고, 아, 전 스물다섯인데 원래 다른 일을 하다가 다른 전공으로 좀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 전문학교가 되게 시스템이 괜찮은 것 같아서 여기로 결정하게 됐어요.
아, 그래요? 음. 아, 그럼 어떤 직장을 다니셨나요?
원래 예전에는 항해사 일을 삼 년 정도 하다가
네.
화면이 너무 가까운 지금 여기서 여기서 지금.
그러니까 나 너무 너무 부담스러워.
아니 근데 카메라 무빙을 되게
부담스러워.
그럼 지금은 무엇을 준비하고 계세요?
공항 쪽에서 일하는 거를 우선으로 두고 있고 맞는 좋은 일자리가 나오면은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할 것 같아요.
음. 그럼 남자 여자 같이 학교를 다니는데 씨씨 있나요? 어, 어, 아, 둘이, 둘이, 둘이서요?
공식적으로는 없어.
아, 저희는 근데 좋게 끝냈답니다. 좋게. 네, 지금 그러니까 친해요.
그립진 않나요?
나 안 그리워요. 아, 나 장난인 거 알죠?
원래 이런 거는 어, 미련 없이 끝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이유가 뭔가요?
어.
어...
뭐 지금 잘 지내고 있으니까.
네,
그러면 서울 호서 전문학교는 땡땡이다.
서울 호서 전문학교는 지름길이다. 조금만 다른 쪽을 보면은 저희 학교처럼 취업을 좀 더 쉽게 갈 수 있고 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데가 많다 보니까 자기가 정말 취업만 목적으로 가지고 있다면은 지름길처럼 다녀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용음악과에서 왜 항공과로?
네. 서울에 노래를 배우러 왔다가 항공과 학원을 다니다 보니까 이쪽이 내 길이다 싶어가지고 학교를 바로 자퇴를 하고 <laughs> 오게 됐어요. 취업 전문이니까.
본인이 합격한 포인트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미소?
아니.
그러면 다시 돌아가도 항공과를 지원하실 건가요?
네, 저는 서울에서 올 겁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말하는 학교의 장점.
실무 위주로 집중적으로 배울 수가 있고 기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다른 학교보다.
그럼 일지망 항공사가 어디예요?
대한항공이요.
부모님이 항공과 오시는 거 반대하진 않으셨는지.
어, 엄청 좋아했어요.
아,
차라리 취업 잘 되는 학교 같은 데 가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봐라 해서
일 학년이면 이번에 또 신입생이 들어오잖아요. 어떤 신입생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군기가 있나요?
전 그런 거 몰라요.